이러지 마, 이 새끼야! 아, 미쳤나봐, 진짜. 아, 또 저거야. 오지마, 꺼져. 아, 이러지 마세요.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. 지랄하지 마세요. 지랄하지 마세요. 잠깐만. 왔나? 온 거 같다. 오토바이 소리 들렸어. <laughs> 내가 저 케이크를 무사히 넘기게 될 운명세계다. 씨.
아니 왜 갑자기 댕댕이 됐음?
<laughs>
아, 이게 내가 방금 얘기한 게 있어. 이게 가만히 쉬고 있으면서 방송 보면서 너가 갑자기 이제 어? 음료 온 거 같은데? 밖에 소리 났어 하면서 바라봤잖아. 그래가지고 어 뭐야 륜온이 겁나 멍멍이 같아 이러고 있었거든.
뭐? <laughs>
욕 아닙니다.
소리로 저걸 판단해가지고 저러고 있네. <laughs> 개귀여왕 이러고 있었거든.
욕 아닙니다.
욕 아니야, 욕 아니야.
야이씨.
칭찬이요.
아, 욕 아니야, 칭찬이야. 아, 귀엽다는 거지.
이게 맞아? 이게 맞아? <laughs> 아니, 시청자분들이 맞습니까 이거?
맞음.
<laughs> 아, 왜?
아 맞습니다.
아니 내 귀가 좋은 거 어떡하냐고.
아니야, 소리 듣고
맞으니까 그런 거지.
히히 먹을 거 왔당 하면서 밖에 바라보면 그게 멍멍이지 뭐야. <laughs> 귀엽잖아.
야! <laughs>
<laughs>
왕, 왕, 으르렁 댕댕 컹컹 왈왈.
어, 귀엽잖아.
영웅이 개대설픕니다.
<laughs>
그렇대.
맞아.
댕댕이 같대.
맞아.
귀엽고 깜찍한 리트리버 같대.
저희 칭찬일까 이럴까? 에?
응.
<laughs> 전 그 뒤에까지는 얘기 안 했습니다.
아니 귀엽고 깜찍한 리트리버 같다고.
<laughs> 륜트리버, 륜트리버, 륜트리버.
저희 가네?
륜트리버.
<laughs>
헉.
<laughs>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못 맞췄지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지원봇 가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음엔 아프다고 빠져 그냥. 어?
A 지점 스파이크 발견. 매치 포인트.
저걸 잡네. 그걸.
벼랑 끝에서 자, 밀어버리면 돼.
저기 다 피네. 아, 씨, 야, 패가 좀 이상하다. 야, 저건 내가 뭐 할 수 있냐? 기랑. 야, 기랑이 일미가 있어 이게? 빨리 던져봐. 미친 새끼야. 아니 구렁하고는 좀. 엥? 뭐야, 구렁을 보인다고? 어디지? 야, 왜 불안하냐? 아니 구렁을 보여? 야, 좀. 아니 좀 내가 할 수 있는 게 좀 나와야 되라고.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좀? 야, 패가 어떻게 이따구로 나와.
폭파봇 지옥.
옥상 조심.
가서 찾아 친구.
있다.
있다.
우상 있다. 우상 있다.
기다려 기다려.
날아라 기절봇.
달려. 타치했다.
기절봇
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둘, 둘, 둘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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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파타. 스파 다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좀 뭐야지? 아! 이거지.
나이스.
<laughs> 이거지.
와, 뺏겼어.
걱정 마.
<laughs> 나 헤드 맞췄는데. 와, 근데 이게 꼬칭이가 당하네. <laughs> 친구
매치
<laughs> 이게 꼬치가 돼?
들어가자.
내가 재밌는 거 갖고 왔어. 쓸 사람?
이 정도면 마우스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.
와, 잠깐만. 와, 나 아까 나 템 받은 거 진짜 개뽕샷이었는데 보니까. 아니, 한탄 그냥 튀어나온 거 챔버가 진짜 무난하게 막았어 그거. 내가 분명 레이즈 줬거든? 근데 체임버 33m 앞에 33m 뒤에서 쳐맞았어. <laughs> 개불쌍하게 받았는데?
불쌍하다 불쌍해.